여러분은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약속을 쉽게 잊어버리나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약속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오늘 말씀에는 약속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갔습니다. 그 소문은 가나안 땅 전역에 퍼졌고 그 땅의 주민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나안 땅의 왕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사람들과 화친을 맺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은 낡고 허름한 옷, 곰팡이 핀 떡, 해진 포도주 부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나안 땅이 아닌 먼 나라에서 온 사람처럼 꾸미기 위해서였죠. 결국 그들은 화친에 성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흘이 지난 후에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대신에 기브온 사람들을 하나님의 제단을 위해 나무를 베고 물을 깃는 사람들로 삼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화친 소식을 듣고 가나안 땅의 아모리 족속 왕들이 연합해서 기브온을 공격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전쟁 중에 태양과 달이 멈추는 기적도 베푸셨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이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구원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